시편 사십사 편은요, 고라 자손의 마스길 교훈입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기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 고라 자손의 시가 특별히 우리에게 어떤 특별한 의미를 주는 것은 과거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로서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귀한 고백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랬던 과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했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왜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야 되죠? 이런 원망과 그런 하나님을 향해서 소리쳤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귀결된 것인데 결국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다시 한번 매달릴 수밖에 없는 나의 나약함과 나의 연약함, 그리고 또한 나의 한계성이 하나님께서 그것마저 아시고 그렇게라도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게 했던 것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편 사십사 편 일 절을 보시면서 하나님이여 부르짖는 이 시인의 심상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마지막 날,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 제가 반복되는 문장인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회고해 봅시다. 기억해 봅시다. 한번 그것들을 소환해 봅시다. 어떤 은혜가 있었습니까? 오늘 이 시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옛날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우리가 애굽에 종살이했던 세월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광야를 지났던 세월이 있습니다. 뭐 이런 과거의 역사를 소환해낼 수 있겠죠. 특별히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중에는 하정남 권사 개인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이런 이런 은혜가 있었죠. 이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도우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인에게는 과거에 우리 조상들의 역사를 소환하면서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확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를, 감사를 한번 계수해 보십시오. 우리는 원망할 일, 우리가 낙심될 일, 우리에게 슬픔과 아픔을 주었던 일들을 하나하나 셈을 하지만은 그보다 더 큰 것, 받은 복을 세어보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한번 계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하나님 앞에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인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여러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삼 절 후반절에 보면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빛과 주의 의로운 오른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셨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스스로 확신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구원을 베풀었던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 고라가 또 다른 우리는 알 수 없는 이 개인에게 닥쳐졌던 어떤 어려움 속에 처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스스로 이 어려움 속에 하나님 과거에도 나를, 이전에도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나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이 어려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닌 것 같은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고라 자손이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오 절 말씀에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지금 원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하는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다 누르시고 다 밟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스스로가 기도하면서 스스로를 격려하고 스스로에게 용기를 북돋우는 것처럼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 여전히 나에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나를 치는 원수가 있습니다. 내 몸을 괴롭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내 삶의 자리를 흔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들을 밟아 주시옵소서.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대신 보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시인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육 절 말씀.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다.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여러분, 이게 사실입니다. 시인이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는 것들을 고백하는 거죠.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 활, 당시의 활은 여러분 전쟁에 있어서 굉장히 강력한 무기였죠. 그러나 그것도 의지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혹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각자에게 주어졌던 어떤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까? 자산이 있습니까? 나만의 것이 있습니까? 이것은 나에게 큰 무기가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것들을 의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건강도 돈도 명예도 그 어떤 것도 그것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그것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 말대로 칼도 활도 전쟁의 아주 중요한 무기들이 다 필요 없다는 것이죠. 오직 칠 절 말씀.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여러분, 구원은 우리 주 하나님께 있습니다. 지금 나를 해하는 원수, 압제, 그리고 그 어떤 공격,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는 그 어떤 공격을 이길 힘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셀라. 우리가 하나님만 자랑합니다. 하나님만을 찬양합니다. 전쟁에 나갈 때 여러분 앞에 탱크를 그리고 전차 부대를 내세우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전쟁 가운데 찬양이 앞서가는 것입니다. 성가대가 앞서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기만 하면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는 거예요. 내가 싸우려고 칼과 창을 들고 활을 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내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하시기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감사가 있으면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감사의 고백을 담아 여러분들 새해 기도의 소망들을 꼭 여러분 믿음으로 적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올리세요. 그것이 우리에게는 간증이 되고 우리에게는 찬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구 절부터 볼까요? 사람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고백을 했고 믿음이 좋았다고 하는 고라 자손에게도 이런 마음이 듭니다. 저에게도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시작한다면 하나님 앞에 때로는 떼를 쓰고 원망을 하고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들게 하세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어, 좀 이렇게 투정 부릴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구 절부터 보시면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거죠. 하나님, 지금은 나를 안 도우시나 봐요. 과거에는 나를 도우셨는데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어디 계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세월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 지극히 솔직한 거예요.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고라 자손이 스스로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십 절, 십일 절 계속 주께서 주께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했습니다. 십이 절에도 주께서 주께서 십삼 절 계속 주께서 주님이 나를 이렇게 한 거라고 마치 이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고 돌리고 있습니다.
어쩌면은 지난 세월 돌아가다 보면 그렇게 어리석었을 때가 있죠. 아니, 어렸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철이 들고 나이가 드니까 그게 정말 부끄러웠다라고 생각했던 우리의 과거도 있지 않습니까? 고라도 금방 다시 하나님 앞에 다시 고백할 겁니다. 하나님, 내 믿음 없었음을 용서해달라고. 왜냐하면 십이 절, 십삼 절 계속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팔려가게 했다. 우리를 조롱당하게 했다. 우리가 정말 저들에게 능욕을 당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십육 절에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왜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셨냐는 거예요. 십칠 절이 이 원망의 하이라이트죠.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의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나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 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이거 보세요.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저는 이렇게 힘들어도 내가 교회 잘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할 거 다 하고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냐는 거예요. 나를 저 정말 정말 호랑이 굴로 집어넣는 것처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는 것처럼 왜 나를 이렇게 더 어려운 가운데 나를 몰아붙이시는 거예요? 이게 오늘 고라 자손의 기도예요. 우리가 이런 마음 들 때 없었습니까? 왜 이렇게 안 되죠? 왜 이렇게, 이렇게 어려움을 당해야 돼요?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매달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라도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정말 무한하신 분이에요. 그 헤세드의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같은 우리의 기도 소리까지도 다 들으세요. 그리고 깨닫게 하십니다. 마치 이십이 절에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사실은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어린 양의 피를 흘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과 동일한 얘기인데, 예수님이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우리를 대신하여 힘들게 이렇게 사-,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이 마치 내가 당하는 고난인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이십삼 절에 담아내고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주여 깨소서. 주님이 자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주님은 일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깨라고요. 일어나셔서 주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여러분, 여기 원망과 함께 바램이 동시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일어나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우리를 버리지 마시옵소서. 여러분, 이 문장에는 그렇지 아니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아빠 이거 해줄 거지? 아빠 안 해줄 거지? 아빠는 해주죠. 그러나 확인받고 싶어하는 아이의 마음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 버리지 아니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의 그 갈망을 이런 표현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잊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마치 우리 혼자 걸어온 세월같이 마치 모래사장의 발자국이 나 혼자 걸어왔던 발자국인 줄 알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왜 나 혼자 이렇게 사막을 건너야 되냐고, 왜 이렇게 고생을 나 혼자 해야만 되냐고, 이 떼약볕에 이 힘든 세월을 나 혼자 걸어두게 만드셨냐고 그렇게 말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마음의 울림으로 응답하십니다. 그 발자국이 네 발자국인 줄 알았니? 그 발자국은 내가 너를 업고 내가 여기까지 걸어왔던 발자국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셨습니다. 절대로 주님이 우리를 외면하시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세월을 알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스스로 그것을 고백하는 것과 동일해요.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아니에요. 얼굴을 숨기신 것도 아니고 우리를 잊으신 것도 아니에요. 우리를 그저 사망에 파묻히게 내버려 두신 것도 아니에요. 시인이 마지막 이십육 절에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답은 스스로가 다 알고 있다 그랬죠. 고라자손의 이 시, 이 시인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을, 하나님이 우리를 인자하심으로 붙들어 주실 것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을 알아요. 그러나 그 아는 것을 다시 한번 원망처럼 낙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고 있는 이 기도의 진솔함으로 다시 한번 담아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에게 인자하심과 자비라, 자비하심으로 우리의 이 죄값을 받아 멸망할 것 인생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비밀한 것들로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일어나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니, 지금도 우리는 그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저는 확신이 듭니다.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고 믿음의 백성들과 함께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 시편이 과거의 은혜를 회상하는 것처럼 우리가 일 년 지나면 또 시간이 지나면 그때 그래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고백하는 또한 감사의 제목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하나님 앞에 감사와 소망을 담아낼 수 있는 한 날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